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안치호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마사회가 8월 8일자로 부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전국민 승마체험 하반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국민 참여 말산업 슬로건 아이디어 공모전이 열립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에 김현수 전 차관이 내정됐습니다. 한국마사회가 8월 8일자로 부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8월 7일 전성원 건전화 본부장의 퇴임식을 열고 공석이 된 본부장 자리에 최원일 서울고객지원처장을 신임 건전화 본부장으로 8월 8일 임명했습니다. 전성원 본부장은 퇴임식에서 마사회는 든든한 울타리였다. 협력과 노력 있다면 위기는 없을 것이라고 했고, 최원일 본부장은 직원을 포용하는 리더십을 갖고 임기를 채울 것이며 마사회의 조직 문화 개선에도 힘쓰겠다고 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직원 40인에 대한 인사도 단행했습니다. 우선 송철희 종로지사장과 윤각형 제주지역본부장이 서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또한 이성희 회계부장과 최현주 승마진흥부장 등 여성 직원 2인의 간부 승진 인사로 조직 문화가 변해가는 모습을 실감케 했습니다. 김낙순 회장은 말산업 발전을 위해 낙지생근 역할을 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전국민 승마체험 하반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한국마사회는 더 많은 국민에게 승마를 쉽게 접할 기회를 제공하고 인식을 개선해 승마 저변을 확대하는 취지로 국민에게는 승마 강습 비용을 지원하고 승마시설에는 고객 유치를 돕는 전국민 승마체험 2019년 하반기 체험자를 8월 14일부터 23일까지 모집합니다. 전국민 승마체험은 한국마사회가 인근 승마장을 연계해주고 1인당 10회 강습비 중 25만원을 지원하는 것으로 1회당 최소 5만원입니다. 해당 비용이 5만원인 경우 참여자는 회당 5천원씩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 강습은 9월 1일부터 11월 15일까지 진행하며 자세한 사항은 승마장에서 안내할 예정입니다. 신청 대상은 만 18세 이상부터 65세까지로 초급반은 전국민 승마체험에 처음 신청한 사람만 할 수 있으며 중급반은 기승능력 인증제 또는 포니 3등급 인증서 보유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8월 14일부터 23일까지 호스피아 홈페이지에서 하면 됩니다. 대국민 참여 말산업 슬로건 아이디어 공모전이 열립니다.
한국마사회는 대한민국 말산업 발전을 위한 슬로건 및 아이디어를 주제로 2019년 대국민 참여 말산업 슬로건 아이디어 공모전을 열어 8월 26일부터 9월 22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공모 분야는 두 가지로 아이디어 분야와 처음 신설된 슬로건 분야가 있습니다. 각 분야는 말산업과 관련된 정책 및 기술 관련 아이디어를 공모하고 온 국민이 함께할 수 있는 말산업의 가치를 함축하는 슬로건을 공모합니다. 아이디어 분야는 대상 1명, 최우수상 1명을 포함한 총 9명에게 상장과 상금을 수여합니다. 우수상 이상 수상자만 한국마사회 취업 시 서류심사 가점이 주어지고 한국마사회 창업지원센터 1년 입주 기회의 특전이 부여됩니다. 슬로건 분야는 최우수상 1명, 우수상 2명을 포함한 총 8명에게 상장과 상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수상자는 1, 2차 심사와 본선 PT를 거쳐 11월 중 최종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8월 9일 농림축산식품부 제65대 신임 장관에 김현수 전 농식품부 차관을 내정하는 등 10개 부처 장관급 인사 개각을 단행했습니다. 1987년에 농림수산부 행정사무관으로 입문해 2016년 차관보와 2017년 차관을 거쳐 이번 신임 장관으로 내정됐습니다. 한국마사회 렛츠런재단이 8월 21일까지 한국마사회 용산장학관 입주생을 추가 모집합니다. 농어촌 출신 청년들의 주거복지 문제 해소를 통한 농어촌 활성화를 위해 입주 조건을 완화한 장학관은 보증금 10만원, 월 입실료 15만원으로 저렴한 월세, 그리고 최고의 위치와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말산업 현장 인력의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한 제8회 말산업 국가자격 1차 실기시험을 8월 11일부터 9월 10일까지 시행합니다. 말조련사와 재활승마 지도사 1차 실기시험은 마장마술을 시연하며 필기시험을 통과한 307명의 응시자가 도전합니다. 장제사 실기시험은 19명의 응시자가 기량을 검증받게 됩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